아, 예. 아, 단단들아, 단단들아, 안녕. 이 몸은 천치르 수르헨, 그대들의 여왕이도다. 접견을 허락하노라. 안녕, 안녕, 안녕. 이 몸은 직접 탄생하였도다. 단단들아, 단단들아. 오늘 이 자리에서 대수레인 왕국 건국을 선포하노라.
딩고 아니더라. 반갑다. 안녕, 안녕, 안녕. 그러면 이제부터 공식을 시행하겠나이다. 시행하겠더라. 네, 수레엔 왕국은 지금 여기 2024년 6월 13일 오후 6시 7분 이 자리에서 건국을 선포하노라. 이는 이 몸 혼자만의 설정된 따위가 아닌 실제 초대형 국민체를 이야기하며 국민들에게는 차후 여권, 신분증 등의 공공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다. 또한 나의 국민으로서 선행이 입증되는 경우 기사작위를 수여할 것이노라. 이멘 천치르 수르헨은 수르헨 1세로서 여왕의 임무를 수행하고 국민을 보살필 것이며 국교인 꿀쟁교의 철의 교황으로서 모두가 편안히 잠들 수 있는 모두가 재밌게 웃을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온 마음을 다할 것을 굳게 맹세하는 바이노라. 반갑도다, 반갑도다. 이 몸의 직책에 대해 말해보자. 이 몸은 모두 다 알다시피 수르헨 왕국의 여왕 천치르 수르헨이다. 그러나 이렇게 귀여운데 단 한 군데에만 있는 것은 전 세계적, 전 인류적 손해다. 따라서 이 몸은 여러 직책을 역임하게 되었느니라. 그리하여 이 몸은 여왕이자 공주이며 법무부 장관이며 식품부 장관이며 동물식품부 장관이며 아무튼 다 이 몸이다. 모두들 반갑도다, 반갑도다. 안녕, 안녕, 안녕. 이 몸이 할 수 있는 언어는 한국어 그리고 영어, 예, 일본어이더라. 예를 들면 저희 트라크? 안녕안녕. 어서 오는 것이더라. 반갑도다. 저희 트라크! 그래 할 수 있는 개인기로는 여왕 댄스, 여왕 댄스, 여왕 댄스, 여왕 댄스, 여왕 댄스. 그리고 간단하게 노래를 부를 수 있노라. 예. 있잖아, 내가 할 말이 있어. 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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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내가 너를 좋아하오.
<laughs> 고맙다라, 고맙다. 벌써 대본을 다 읽어버렸도다? 이 몸의 키는 인치가 8피트 7인치이며 몸무게는 16파운드이니라. 대본이 아니더라. 잘못 말했도다. 전신을 보여주실 수 있으십니까? 좋은 질문이다. 옷 갈아입는 것을 보이는 것은 예법에 어긋나므로. 자, 이 몸의 전신이다. 어때, 이 옷 이쁘지 않느냐? 이 몸의 외출복은 항상 이렇도다. 이쁘기만 한 옷을 의미하려 빠르지. 반갑도다, 반갑도다. 그럼 다시 옷을 갈아입고 오겠노라. 잉. 마이크 감도는 어쩔 수 없다. 평소 사용하던 성대가 달라졌기 때문에 감수하는 것이도다. 그러면 조금만 더 올려보겠다. 그리고 네 몸을 자꾸 사카완바 스피스라고 닮았다고 하는 의미하는 세력들이 있는데 그건 거짓된 정보입니다. 응. 이게 어떻게 사카완바 스피스를 닮았다는 거지? 내 눈을 보고 말해! 그런 해양생물과는 전혀 닮지 않았도다. 걔 나라의 이름은? 어디 뭐, 대스웨인 왕국이더라. 스웨인 왕국에는 국민이 나밖에 없지만 초대형 국민체를 이야기한다. 고래? 그대들도 무슨 단이 좋을까? 차, 서술안에 가입하, 아닌데? 무예단에 가입하고 싶다면 언제든 환영이다. 반갑게다. 키스단은 전혀 관련 없는 이야기므로 기각하겠다.
이 몸을 자꾸 딩고라고 놀리는 것은 또한 용서치 않겠다. 네. 그리고 또 읽을게, 다음 탄신일! 이 몸의 탄신일은 10월 19일이노라. 가을의 향취를 느낄 수 있는 계절이지. 가을이란 암선도 고귀함이 가득한 계절. 고귀하고 아름다운 이 몸에게 꼭 어울리는 탄신일이다. 덤으로 먹을 것도 많든 추석도 추수감사절, 짤도 지시. 또한 이 몸의 나이는 자명하다. 수렌 8세, 그렇다, 8살이다. 내년 생일엔 수렌 9세가 되니 기억하도록. 그 다음에 읽을게, 예. 어디 보자. 어이, 읽을 게 없으니 궁금한 적 있으면 질문 받도록 하겠다. 예. 이 몸에게 간이 질문을 하는 것을 허락하노라. 수렌 왕국의 명물은? 예, 궁정 작가가 그린 귀여운 그림이더라. 잠시 보여주자면, 이런 그림이 있도다. 귀엽지 않느냐? 수레 왕국의 국조는 무엇이냐? 이야, 수레 왕국의 국조는 와, 왜? 둘 다 꺾으면? 여왕님의 성별을 듣게 됩니까? 아, 당연히! 그래도다! 그들의 사역에 처하겠다. 이걸 보고도 모른단 말이야? 수렌 왕국에 국교가 있는지요? 국교가 뭐더라? 국교. 국가에 의해 공인된 종교. 수렌 왕국의 국교는? 이야, 꿀잼교라. 응. 모두가 재밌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다. 그런 어리석은 질문은 이 수렌 왕국에 존재하는 국민으로서 존재할 수 없다. 딩고 아니도다, 아니도다. 그러면 이쯤에서 이제 뭐하지? 아, 질문이 고낙도다. 좋아하는 식사는? 뭐 뭐가 좋을까?
예. 로타리아 새우튀김 버거를 좋아하도다. 국가의 단위계는 당연히 인치와 피트 야드법인 것이도다. 응. 이몸의 키는 8피트 7인치. 몸무게는 8파운드다. 게르마늄 팔찌 팔은 전 인간을 사용하도록 해라. SI 단위 같은 미개한 단위는 쓰지 않는다. 응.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질문 받도록 하겠다. 하지만 너무 무례한 질문은 사양할 것이니 알아서 잘 질문해주길 바란다. 고마워 얘들아, 정말 고마워. 물은 육각수로 드시라요. 육각수는 정말 완벽한 음료수예요. 세상에 모든 거를 육각수로 바꾸고 싶다다. 혈액형은 ABC형이라. 왜? 머리 크기가 커 보인다라는 뜻이었습니까? 사형이다! 당장 감옥에 가더라! 저리셋! 저희도 이 나라로 망명할 수 있사옵니까? 이 당연하다. 100만 취조 안내면 당연히 올 수 있다. 응. 언제든지 환영한다. 하지만 취조는 닫아놓았으므로 현재는 올 수 없는 점 양해 부탁한다. 2차 창작 가이드라인을 준수합니다. 이 방송은. 그리고 미치루 메르님의 허락을 받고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미치루 형님. 예, 반갑도다. 예, 이 청년은 부끄러우니 클립으로 다시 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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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주어라, 말아주세요, 말아, 그 말아. 설정이 아니라 원래 이 몸이더라. 이 치체는 배를 갈라 사실을 야! 이 방송은 일회성 이벤트용 방송으로 2차 창작 가이드라인을 준수하고 미치루 형님 허락을 받으면 수익 창출은 하지 않는 점 양해 부탁합니다. 네. 레인, 베스트 먹었구나. 이 녀석, 장하되다. 그 파란색 사이트는 정말 유용한 사이트지. 클립 따도 되나요? 클립은 부끄러우니까 따지 말아 죽어라. 그 부끄럽더라. 이 몸은 이개국어가 가능하노라. 그리고 현재 옷이 너무 불편하오니 다른 옷으로 갈아입겠다. 아, 편하다.
아, 너무 좋다. 이매매 패션에 지금 크악하는 자들은 모두 감옥에 가둬놔라. 무기징역이다. 좋아하는 동물은 쥐를 가장 좋아한다. 그 중에서도 빨간색 쥐가 좀 귀엽더구나. 이건 정말로 좋아한다. 알아두어라. 이매매 국가동물 뭐라 하더라 그거. 국가동물. 빅씨는 빨간 쥐로 정하겠다. 기적스런 보라색과 부유를 상징하는 황금색 대합. 역시 물 좋아하는 자가 있거다. 너를 공작에 올려놓겠다. 당장 내일부터 공작으로. 나의 공작으로. 넌 내일부터 나의 공작이다. 로얄 도치떼기라는 동물. 로얄 도치떼. 이런 끔찍한 비율. 아이, 이런 귀여운 동물이 있다니. 정말 완벽한 동물이도다. 이 동물 또한 국조로 정하겠다. 이서무. 다들 이거 보거라. 귀엽지 않더냐? 이게 로얄 도치떼기라는 천치르 수르헨 왕국의 새로운 대표 동물이다. 믿는 신은 내 자신밖에 믿지 않는다. 웅덩이와 철에! 저 녀석 살리라! 보는 눈이 많으므로 다시 원래 멋진 옷으로 갈아입겠다. 물고기 아니도다. 이 천칠의 왕국은 내 국가가 없어짐으로 오늘 하루 충분히 즐기도록 하거라. 하지만 곧 국가가 없어질 시간이 다가오므로 질문 있으면 빨리빨리 하고 여기서 가야 할 수도 있다. 처형당원들이 어려워 있다. 밖에 농민 비가 일어나고 있어.
다음에 수레 왕국 검수 가능한가요? 네. 언제든지 언급하여라! 허락하겠다! 하지만 천수천수는 허락하지 않을 수도 있다. 조심하거라. 그래야 된다 할 수도 있더라. 미래의 왕국이란 짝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 미래의 왕국은 위대한 왕국으로 언젠가 수레의 왕국도 미래의 왕국처럼 되는 것이 목표다. 딱 수레의 왕국이 되겠다. 아니, 미래의 왕국처럼 되겠다. 수레의 왕국 예뻐. 응, 예뻐 보여줘. 옷은 항상 보라색으로 입어야 한다. 예뻐 미조. 예. 옷을 갈아입을 때는 숨어야 한다. 하지만 방금 꺼내겠다. 고로 취소하겠다. 예. 예뻐 3조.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되길 바란다. 고맙도다, 고맙도다. 참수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런 니기한 자는 이야기도 꺼내지 말거라. 정말 부끄러워 죽겠도다. 보라색은 옛부터 왕의 색이었으니 국민들은 보라색 옷은 안 입겠사옵니다. 하지만 특별히 허락하겠도다. 수레 왕국에선 모두가 보라색 옷을 입을 수 있다. 이만 더 질문 없으면? 이제 슬슬 마무리하겠다. 지금 더워서 부끄러워지기 시작했도다. 무슨 약을 드셨나요? 먹어야 할 약을 안 먹은 것이다. 이런 무례한 녀석! 마리오 같은 복잡한 게임은 어려워서 하지 못한다. 그럼 슬슬 들어가 보도록 하겠도다. 그럼 그대들도 어서 들어가 보거라. 치사빤스레이 유네 린나오 빠빠이. 안녕 안녕 안녕.